아유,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정말 이렇게까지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무대 올라오고 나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채워주셨는데요. 오늘 또 의령에 또 정말 오랜만에 의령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옛날에 의령에서 또 공연을 했었던 것 같은데 또 오랜만에 의령에 와서 너무너무 어, 기분이 좋고요. 또 오늘 어, 많은 관객분들도 자리를 채워주시고 또 오늘도 날씨도 춥고 한데 저를 따라 오셔서 응원해 주러 오신 우리 우주총동원 어, 와주셔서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어, 일단 날씨가 오늘 조금 쌀쌀하거든요. 쌀쌀한데 여러분 공연 보시기에 괜찮으세요? 네. 제가 그래서 어, 다음 곡은 아니지만 어, 그 다음 곡들부터 조금 여러분이 춥지 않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박수도 치고 하실 수 있도록 리듬감 있는 그런 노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의령에서 공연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잠시, 잠시만요. 네, 아유, 노래가 나와버렸네요. 네, <laughs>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곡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어, 이번 제 앨범에 또 타이틀곡으로 들어가 있는 독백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독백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노래를 부르기 전에 물을 한 모금만 마시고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시, 그거 외치게 되실 거예요. 시작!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자, 어, 조금 당황스러우시죠? 이게 제가 물을 마실 때 저희 팬분들께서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자리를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분들께서도 이거를 제가 물을 마실 때 제가 시작하면 이걸 같이 해주시면 좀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조금 이게 어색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네, 자, 조금 이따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 어, 저의 신곡 독백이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